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제주도에서 열리고 있는 아트페스타 운영위원장 백광익입니다.
예, 이번 아트페스타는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중문 컨벤션 센터에서 예, 이번에 열리는 아트페스타 어, 처음인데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 네.
어, 대단한 이 행사를 준비하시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에, 감사합니다.
예.
어,
전국의 미술관, 갤러리들 작가들 많이 지금
예, 갤러리, 예, 예, 예. 어, 외국에서도 왔고요. 작품 수로는 한 이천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. 어, 그 중에서 좀 특이한 거는, 어, 어느 누구나 쉽게 좋은 작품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했습니다.
아,
예를 들어서 여기 로비에 걸려있는 작품들은 한 오백여 점을 공모해서 오백여 점 중에 대충 추린 작품입니다. 이거는 에, 작품당 규격에 상관없이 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예.
작품들 마음에 들면 무조건 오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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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밖에 있는 그 로비에 있는 작품들은 그렇습니다.
네, 여러분 빨리 중문 컨벤션 센터로 달려오시기 바랍니다.
아, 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성공적인 아트페스타가 되길 바랍니다.
네, 고맙습니다.